항상 행복하세요. 안녕하세요. 아테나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목이 뭘까요? 해운도 없고 내가 어떻게 하면 전화 올까도 모르겠고, 그런데 자꾸 생각이 나요. 그래서 너 지금 나 없이 행복하니? 나 없는 이 순간에도 너, 너는 너 혼자 행복하니? 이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봤는데 어, 나 행복해. 좀 슬플 수 있겠죠. 근데 여러분, 네, 어, 이별을 언제 했건, 이별의 순간이 언제였건, 이제 뭐 지금 헤어짐의 이 후폭풍이 어떻게 되었든 간에 이별의 순간은 모두가 힘이 드는 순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헤어진 내가 정말로 사랑했던 그 사람을 떠올리면서 너 지금 나 없이도 행복한 거니? 라는 생각을 하시고, 아, 행복했으면 좋겠다, 불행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은 전혀 넣지 마시고요. 앞, 앞에 있는 이 촛불을 보시면서 너 지금 혼자 행복하니? 라는 생각을 하시고, 자, 마음에 드는 초 하나만 골라주세요, 여러분. 먼저 보라색 초를 선택하신 분. 어, 두 분이 어, 정말로 많이 사랑했고 순수한 의도로, 순수한 어, 정말 사랑으로 시작되는, 너무 수, 사랑 그 자체로 시작되는 연인으로 보이는데, 자, 이분은 상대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유하고 어떻게 보면 남한테 아, 웬 오지랖이야 할 정도로 만인한테 굉장히 친절하신 분으로 들어와 있는데요. 자, 어, 헤어졌는 갑작스럽게 어떤 이별을 맞고 굉장히 힘이 들었다고 합니다. 정말 어, 내가 이별을 하자고 했건 이별을 맞았건 의도와 상관없이 상대 역시도 갑자기 이별을 하고 너무 힘들었다. 그러니까 집에서 돈 불출하고 난 지냈다 라고 들어와 있는데, 자, 이분의 이 지금은 내가 뭔가 행복하려고 하기보다는 그래도 뭔가 내가 정말 아, 그래도 사랑했던 사람이 있었지, 아, 한때 정말 사랑했었지라는 어떤 그림이 걸려져 있는 걸 들어와 있고, 자, 이분은 어, 지금 현재 옆에 주변에 다른 어떠한 상황적인 거, 그리고 어떠한 인연 때문에, 사람 때문에 좀 스트레스가 있다라고 들어있어요. 근데 이분이 음, 제가 보기에는 어떠한 이제 누군가의 권유로 인해서 어, 뭔가 괜찮다, 저 사람 정도면 괜찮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는, 근데 이 사람하고 어, 그냥 괜찮다라는 거지 더 이상의 어떤 발전 없고 행복해?
굳이 행복하다면 행복한 건 아니고, 근데 이 사람은 헤어졌던 그 순간을 정리를 하고 일상으로 회복을 해서 그래도 다시 이 사람은 어 뭔가를 좀 찾아다니는 거, 내가 뭔가 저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사람은 조금 들어오는 걸로 돼 있는데, 중요한 거는 그분하고 더 이상 어떠한 호전적인 결과는 없다. 그냥 어, 두 사람이, 이분은 그 사람이 뭐 상대가 좋다 하고 내가 연애를 시작한다 하더라도 이분이 먼저 근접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데다가 뭔가 주변에 어떤 여건들로 인해서 어, 이분도 굉장한 스트레스를 안고 있다라는 게 들어와 있고, 어, 이분은 어떻게 뭐 행복해, 상대가 행복하다 하면 그래도 행복해서 다행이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반면, 나는 이렇게 불행한데 너라도 행복해줘서 고맙다라는 생각을 또 할 수 있는 거. 근데 이분은 그냥 지금 어떤 뭔가 자기만의 근심 걱정 때문에 굉장히 힘들다. 그래도 어떻게 긍정적으로 노력해보려고 생각을 한다. 여기까지입니다. 자, 초록색 초를 선택하신 분 보겠습니다. 두 분이 처음에 남몰래 뭔가 사랑을 시작하셨나요? 사랑을 시작하면서도 정말 어, 맞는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하셨는지, 자, 만남에서 이어질 때는 굉장히 어, 미래를 생각하고 만나면서 정말 너무 순수한 마음으로 사랑을 했는데, 지금 이분은 뭔가, 자, 이거는 뭐냐 하면 주변에 굉장히 안타까운 이 사람이 이별로 인해서 이분도 굉장히 조금 스트레스가 많다. 누군가가 나의 마음을 좀 헤아려주고 나의 입장에서 생각해주고 그런 사람이 있던지, 아니 나를 보호해주고 정말 이제 나를 이제 어 옆에 내가 기댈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한 걸로 들어와 있는데, 이분이 행복해 보이지 않아요. 어, 나는 이런 상황에서 연애를 할 수 있을까? 음, 그리고 좀 굉장히 조금 혼란이 많은 걸로 이분은 들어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분은 주변의 근심 상황이나 이런 걱정 때문에, 어, 행복한 나날의 순간은 아니다. 그냥 지금도 굉장히 스트레스로 힘들어 보인다라고 들어와 있습니다. 이게 단지 이별의 혹, 폭풍도 되지만 주변의 어떠한 내가, 어, 좀 흔들림도, 여건상의 흔들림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은 정말 다가가려고 하면 누군가가 따뜻하게 해주고, 어, 모성애적인 어떠한 뭔가 이제 모든 걸 다 나는 이해해 줄 수 있어. 나 모든 걸 너 포용해 줄게. 이런 사람이 없는 한 이분은 당분간 연애 좀 힘들 걸로 보여요. 그래서 아, 이 사람이 조금 힘들지 않나라는 게 보이고, 그런 게 있어서 조금 마음이 조금 어, 측은지심이 든다면 혹시나 뭐 이제 뭐 힘든이라는 거, 아니면 나의 에스엔에스에 조금 그런 뜻을 조금 알릴 수 있는 그런 의미 표시도 좀 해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분이 생각보다 요즘 스트레스로 굉장히 좀 지치고 힘든 나날의 연속이라는 거 여러분 생각하고 계세요. 핑크색 초를 선택하신 분 보겠습니다. 행복할까?
이분한테 어, 이분은 오히려 보면은 아, 소식을 해줄 법도 같지 않을까? 자, 이분은요 굉장히 외골수예요. 그리고 자기 말이 좀 굉장히 다 옳다고 생각하고 상대한테 어떤 말을 들어도 다 네 말이 옳아라는 생각을 하지 않는 분, 자기만의 고집과 집에 굉장히 융통성 없이 사로잡혀 있는 분이고, 이분한테 이동 변동수에 있어서 어떠한 뭔가 자기 주변의 이동 변동에 좋은 소식은 있어 보이나, 근데 아직 뭔가가 이분이 난항이고 근심 걱정이 많고 그리고 마음이 굉장히 힘들어 보여요. 어, 아직 헤어진 사람한테 미련은 있으나 자기가 마음을 아니다, 이건 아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미련은 있지만 마음의 문을 열지 않는 걸로 돼 있어요. 근데 뭐 헤어졌다 하더라도 그래 헤어졌으면 됐지, 내가 무슨 연락을 하고 어떻게, 그렇게 생각하면서 그냥 혼자 마음의 절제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 이러고 계실까요? 참. 근데 이 찰나에 이 순간이 오지 않으면, 이 순간이지 않으면 얻어질 수 없는 것들이 있는데 왜 이렇게 미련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분은 혼자서 그냥 마음으로만 생각하고 있는지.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 이 초를 선택하신 분들은 처음부터 내가 좋은 연애를 해야 되는 건 맞지만 상대한테 처음부터 내가 적극적이지 못했다. 두 분이 어, 어떤 관계에서 발전하기까지 조금 시간이 걸렸거나 아니면 처음에 뭐 친구였거나 직장 동료였거나 그런 관계에서 발전해서 왔지만, 아, 이분이 뭔가가 상대한테 미련이 있다, 그렇다고 연애를 하고자 하는 마음도 아니다. 근데 그 마음을 정리하는 시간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뭔가가 어 약간 이분이 신상에 이동 변동수가 있어서 어 뭐 회사를 새로 뭐 취업을 하거나 이동 변동수가 있거나, 그렇다고 이게 뭔가 연애를 이어지고 이건 아닙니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있다거나 그건 아니에요. 그래서 보면은 답답할 만큼 융통성이 없는 외골성 성향으로 보여서 그냥 나름 아 근데 나는 왜 요즘 왜 이렇게 힘들지라는 생각에 그냥 약간 좀 은둔하고 있는 걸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여러분. 자, 이유는 여러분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 빨간색 정열적인 초를 선택하신 분, 행복하니 너? 근데 오늘 행복한 <laughs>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어, 이분이 어, 소식을 지금 기다리고 있거나 속 시끄러운 거 싫어서 그냥 눈치만 보고 있는 걸로. 두 분의 성향이 어쩜 이렇게 똑같을까요?
그냥 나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나 위주로 생각을 하고 내가 이끄는 대로 가야 되는 거. 자, 어, 이렇다 보니까 두 사람이 조금 지치고 힘들어하는 순간에 지금은 이분이 내가 어떤 식으로든 어, 뭔가 시간이 서로가 공백이 있던 헤어짐을 했건 내가 마음 정리를 이제 해야 된다. 마음 정리를 해야 된다는 거는 자기가 헤어져 놓고 뭘, 뭘 마음 정리를 해? 본인이 헤어진다고 지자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해놓고도 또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이분은 뭔가 정리할 시간이 필요하다. 자기가 또 뭔가 결정을 하려고 하는 생각. 그리고 나는 헤어졌던 애인한테 미련은 있지만 내가 뭔가 정리를 하려고 한다. 근데 어쩔까요? 계속 미련이 도네요. 생각 많습니다, 이분. 굉장히. 그래서 아, 뭔가가 어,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전화를 한번 해볼까? 어, 또 괜스레 헤어졌나? 근데 한 번쯤 자기가 전화 올 수도 있지 않을까? 라는 어떠한 생각적인 것 때문에 그냥 이분은 잠자코 있는 걸로 돌아 있어요. 그리고 이분이 만약에 시험을 준비하신 거나 취업을 준비하신다면 거기에 대한 오랜 기다림에 대한 소식도 기다릴 수 있고, 근데 무엇보다도 혼자서 이분은 자, 외로운 마음에 한 잔 술에 혼자 생각을 하시고, 단지 그렇지만 내가 먼저 어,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마음 없이 어, 자기 반성의 시간, 그리고 우리가 헤어졌던 이유에 대해서 그냥 계속 그 생각을 왔다 갔다 하시는 걸로 돌아있거든요. 음, 행복하니? 행복하진 않아. 자, 이분 입장에서 그냥 난 단지 너한테 미련이 있는데 혼자 생각하고 있을 뿐이야. 잠시 나도 어떻게 해야 될지. 자, 기다려봐. 나도 지금 속 시끄러운 거 싫고 나도 나한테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 나한테 시간을 줘. 나 생각할 거야. 이게 포인트입니다. 어, 너 행복하니? 생각하고 잘 들으셨어요? 음, 아무리 사람이 이제 만나고 헤어진 순간에도 헤어짐을 요구했는 상황, 사람도 그렇게 기분이 유쾌하지는 못하다는 거. 그리고 네 분의 공통적인 오늘 초들은 어, 내가 헤어진 걸 잘 했는가 안 했는가, 그리고 조금 뭔가 마음이 스산하고 복잡고, 그렇지만 내가 또 뭔가 또 다시 만나게 됐을 때 어떻게 할까 생각이 많다 보니까 어, 그 생각들을 정리하거나 또 뭔가 한번 그러면서도 뭔가 소식을 기다리는 순간, 근데 내가 또 먼저 어떻게 해보고 속 시끄럽게 하고 싶진 않, 신중하고 싶다라는 분들이 좀 대부분. 네, 아, 나 지금 행복해 죽겠어, 이런 분들은 별로 안 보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상대방들이 정말 행복하게 지냈으면 하는 마음도 있겠지만 또 행복하지 않다고 해서 그래, 그래도 너도 나랑 같이 행복해지면 안 되라는 또 생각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자, 나의 기운은 상대한테도 전달이 된다고 합니다. 어, 어쨌거나 서로가 만나서 사랑했던 그 시간만큼은 다시 올 수도 없고 붙잡을 수도 없고 되돌릴 수 없지만 또 그 시간들을 재현할 수 있는 거는 또 여러분들 몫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상대방도 갈등을 하고 정리의 시간이 필요하고 나 또한 얘가 행복하나? 행복했으면 좋겠다. 하지만 그 행복은 나로 인해서 네가 행복했으면 좋겠다. 내가 그 행복을 해줄 수 있어라는 마음으로 진실하게 기다린다면 이 순간이 매개체가 되어서 상대방한테 연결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꼭 사랑의 피앙세 중간 전달해주는 그 기운으로 아, 나는 너가 행복했으면 좋겠고 어, 그나마 그 행복을 내가 되찾아주고 싶다. 그래서 꼭 나랑 누군가를 만나야 된다면 그게 나였으면 좋겠다. 누군가랑 연애를 하면 그게 정말 오직 나였으면 나를 다시 찾았으면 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순수한 마음으로 기다려준다면 그 진심이 상대한테로 전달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상대분들이 어느 정도 상황이 정리되고 그리고 여러분들을 또 떠올릴 수 있도록 여러분 음, 상대방을 위한 진정한 마음으로 자, 다시 우리가 행복해질 순간을 생각하면서 여러분 또 어, 그날만 또 생각하고 다시 우리 만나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테나였습니다.